오늘 아침에 제가 이 광고를 보고 어, 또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리게 되었어요. 여기 코람데오닷컴에 어, 이렇게 광고가 떴는데 여기 보면 파스칼 평전 이렇게 해서 어, 옆에 뭐 총회 기술위원회 세미나도 있지만 여기 파스칼 평전 이 책을 이렇게 광고를 해놨습니다. 이 책은 이 권수경 교수님의 아, 책인데 어, 여기에 대해서 이미 논란이 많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코람데오닷컴이 파스칼 평전을 이렇게 광고한 것은 어떤 의도에서 이렇게 광고를 했는가 아주 의문스럽습니다. 왜 권수경 교수님의 이 파스칼 평전이 아, 문제가 되겠습니까? 제가 여러 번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이 권수경 교수님의 책 이백사십사 페이지, 이백사십오 페이지에 보면 어, 이렇게 말했어요. 지금은 하나님의 존재만 알지만 나중에는 하나님의 본질까지 알게 될 것이다. 영광에 의해 알 것이라 하였다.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괄호 해놓고 이 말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두고 한 말이다. 그때가 되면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은 모두 영광스럽게 변화될 것이다. 이 영광은 하나님의 본질에 참여하는 영광이다. 하나님의 본질을 외부에서 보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그렇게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될 것이다. 플라톤의 이데아를 마음의 눈으로 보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내가 그 이데아가 된다. 다만 미래의 일이요 지금은 아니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? 아예 내가 그 이데아가 된다. 이렇게 말한 거예요. 이런 거는 결코 개혁신학, 성경이 가르치는 그야말로 그 본질에서 벗어난 것입니다. 이것은 플라톤의 이데아를 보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내가 그 이데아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비성경적인 신인 합일 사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 외에도 어, 이백오 페이지 보면은 천재가 가진 그 포용력을 무한의 영역으로 확장시키면 신이 된다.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늘 강조했듯이 인간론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
천재가 가진 포용력을 무한의 영역으로 확장시키면 신이 된다. 어떻게 이 고신교단의 목사로서 이 개혁신학을 이렇게 어, 지향하는 이 고신교단의 목사님으로서, 또 그때는 이 책을 쓸 때는 어, 교수님으로서, 고려신학대학원의 교수님으로서 이런 말을 해도 그냥 지나갈 수 있는가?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했잖아요. 그런데 다시 여기 이거 외에도 제가 더 말씀드릴 거 있지만, 그런데도 여기에 다시 코람데오닷컴이 파스칼 평전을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 고신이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가르칠 거면, 이런 걸 광고해 준다고 하면 왜 굳이 고신교단이 존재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으며 굳이 기독교이어야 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? 우리 시대에 참 고신의 이, 이 현재의 모습이 이런 걸 만약에 가르치는 것을 용인하고 이게 가능하다면 우리는 과연 이 기독교 신앙을 고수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? 너무 안타깝습니다. 정말 이런 일들에 대해서 코람데오닷컴이 재고를 해야 되고, 고신교단 역시 이런 일에 대해서 결코 그냥 좌시해서 지나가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런 일에 대해서 결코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살아야지, 이런 파스칼 평전, 파스칼이나 권수경 교수님의 이런 잣대, 기준, 관점, 사상으로 이 기독교 신앙을 만들어가서는 결코 안 됩니다. 우리가 이런 일에 주의를 기울이고 결코 이런 일에 대해서 교회가 용납하고 이런 사상으로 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참 고신교단을 안타까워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이 어려운 시대 속에 말씀대로 이 기독교 신앙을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